안녕하세요. 삼십 대 사십 대를 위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채널입니다. 오늘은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감량할 수 있는 아침 습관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기상 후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. 수면 중에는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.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장을 깨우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여기에 레몬 한 조각을 추가하면 체내 해독 효과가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공복 유산소 운동입니다. 아침 공복 상태에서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을 하면 지방 연소율이 더욱 증가합니다. 이천삼십 분 동안 가볍게 움직이면 체지방이 효과적으로 연소될 수 있습니다. 단, 너무 강도 높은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단백질이 포함된 건강한 아침 식사입니다. 탄수화물 위주의 아침보다는 단백질이 포함된 식사를 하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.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계란, 그릭 요거트, 오트밀, 견과류 등이 있습니다. 네 번째, 커피 대신 녹차 마시기입니다. 커피를 과하게 섭취하면 몸이 탈수될 수 있지만 녹차는 항산화 효과가 높고 체지방 분해를 돕는 카테킨 성분이 풍부합니다. 특히 공복에 녹차를 마시면 지방 분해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아침 햇볕 쬐기입니다. 아침에 햇빛을 받으면 체내 비타민 디 생성이 촉진되고 생체 리듬이 정상적으로 조절됩니다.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만들고 지방 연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창문을 열고 오백십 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천천히 먹는 습관입니다. 아침을 급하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점심시간에 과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 한 입씩 천천히 씹으면서 식사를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체중 감량에도 효과적입니다. 일곱 번째, 아침 명상과 호흡 운동입니다. 명상과 깊은 호흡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조절하여 식욕 조절과 체지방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. 하루 오백십 분 정도 명상을 하면 정신적 안정감과 함께 다이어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체지방 감량은 단기간이 아닌 꾸준한 습관이 중요합니다. 오늘 소개한 아침 루틴을 실천하여 건강한 다이어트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